여러분 안녕하세요. 추구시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구 절은요. 어, 율곡 선생의 화석정 시에서 발췌한 십구 절이에요. 율곡 선생이 여덟 살 때 지었다 해서 팔부시라고도 전해지는데요. 선생 아버지가 이제 한양에서 과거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돌봐주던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신사임당이 강릉에서 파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율곡이 강릉에서 다섯, 여섯 살 때 파주로 오게 되는데 여름이면은 화석정에 드나들면서 놀았는데 그 화석정에서 지은 시입니다. 아, 이 시는 마치도 율곡 선생의 앞날을 어, 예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시입니다. 아, 요것이 화석정의 오원유시 전문이에요. 예, 전체 내용 먼저 읽어보시죠. 율곡 이이의 화석정. 숲속 정자에 가을 이미 끝났건만 시인의 상념은 끝이 없구나. 멀리 흘러가는 강물은 하늘 닿아 푸르고 서리 맞은 단풍은 햇살받아 불도다. 산은 둥근 달 하나를 토해내고 강은 만리의 바람을 머금었건만 하늘 끝에 있는 기러기는 어디로 가는가. 울음소리 저녁 구름 속에서 끊어지누나. 요 시에 대한 자세한 해석은 동영상에 올려놓은 것이 있으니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유시는 머리수, 턱함, 목경, 꼬리미 해서 수연, 하면, 경연, 미연 이렇게 말을 하죠. 요 중에서 두 번째 하면과 세 번째 경연이 추구집에 있는 십구 절이에요. 두 번째 턱을 나타내는 하면이에요. 어, 요 하면에서는 율곡 선생이 금강산에 가서 일 년간 지내면서 이제 자신의 앞날을 계획을 하고 나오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과거 시험 준비를 해서 이제 합격을 예견한 것 같은 그런 장면이에요. 읽어보죠. 원수 연천벽, 멀리 흘러가는 물은 하늘 닿아 푸르고 상풍 향일홍, 서리 맞은 단풍은 해를 향해 불도다. 원, 멀원자죠. 물숫자. 예, 멀리 흘러가는 물은, 멀리 흘러가는 물은, 예, 자기 자신을 말해요. 예, 자신의 호연지기 같은 느낌을 원, 멀 원자로 했어요. 그것이 멀리 흘러가서 연천, 예, 이을연자, 하늘천자죠. 하늘로 이어져서 기어코 하늘에 닿아서 벽, 푸를 벽. 예, 이 벽자는 옥색의 푸른색을 말합니다. 옥은 귀한 보석이죠. 서양은 옥보다 금을 더 높이 치는 것 같은데, 예, 동양은 금보다 옥을 더 높이 치죠. 그 고생 끝에 합격했다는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상풍 향일홍. 서리상자죠. 단풍나무 풍자. 그래서 상풍하면 서리 맞은 단풍, 예, 계절적으로 가을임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율곡 선생님 열두 살 때 어머니가 그 신사임당이 돌아가시면서 삼 년 시묘살이를 하게 되는데, 그 아버지 이원수가 부인인 신사임당이 죽자마자 바로 첩이었던 주모를 집에 안방으로 들이지요. 예, 그러면서 이제 율곡 선생하고 그 계모하고 이제 부딪히게 되고 해서 율곡 선생이 그 시묘살이 삼 년 끝나자마자 이제 바로 금강산으로 출가를 했다가 어, 이제 뜻한 바가 있어서 과거 시험 준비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예, 그런 자신의 모습을 이제 서리 맞은 단풍이라고 하지 않았나 싶어요. 가을이 돼서 서리를 맞으면 모든 그 작물들이 다 시들고 말라 비틀어지게 되는데, 이 서리 맞은 단풍나무는 향일, 향은 어디로 향하다. 그래서 해를 향해서, 단풍나무가 해를 향해서 햇빛을 받아서 홍, 붉구나 해서요. 어, 해는 왕을 의미할 것 같아요. 합격을 해서 왕을 배하라고 더더욱 이제 홍, 붉게 됐다. 어머니도 떠났고 아버지도 계모를 얻어서 어, 자기를 돌보지 않는 어려운 상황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왕을 만나게 됨으로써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세상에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홍, 향일, 홍으로 묘사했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연입니다. 산토 고윤월, 강함 만리풍. 산은 둥근 달 하나를 토해내고 강은 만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머금고 있네. 산토 고윤월 해서요. 산은 토, 토할 토자죠. 고, 외롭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라는 의미가 있죠. 예. 윤은 박기윤 해서 둥글다는 의미고요. 예. 하나의 둥근 달을 토해냈다. 예. 자신의 그 지식이랄까 지혜랄까 그것을 월, 달, 월자로 했어요. 자기 자신의 그 역량을 세상에 나가서 토해내니 강함 만리풍 해서 강이 포함하고 있다. 다 쌓아 안았다. 혹은 머금었다. 예, 멀리, 저 멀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다 머금었다 해서 그 조선 팔도 풍속이랄까 어떤 바람 그런 것을 이, 이 율곡 선생이 다 쌓아 안았다는, 그래서 이 산은요, 자기 자신의 그 역량이랄까 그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강자도 자신의 큼, 자신의 그 후연지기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결국 동인과 서인의 그 싸움을 화해시키지 못하고 과로로 마흔여덟 살 때 세상을 떠나게 되죠. 다시 한번 읽어보죠. 원수 연천벽, 멀리 흘러가는 물은 하늘 닿아 푸르고 상풍 향일홍, 서리 맞은 단풍은 해를 향해 불도다. 산토 고윤월, 산은 둥근 달 하나를 토해내고 강함 만리풍, 강은 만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머금고 있네. 예, 다음 십구 절 보죠. 노응천편옥, 국산 일총금. 이슬이 맺히니 천조각의 옥구슬이요, 국화꽃 피니 국화가 흩어지니 한 떨기 황금이로구나. 보시면 이슬로자죠. 응은 맺힐 응이에요. 이렇게 응고됐다 그랬죠? 단단하게 응고됐다 그랬죠? 그래서 이슬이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있는 모습을 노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천편, 편은 조각편이고요. 예, 이슬이 이렇게 방울방울 맺힌 것이 마치도 천 조각의 구슬 같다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국산 일총금 해서 국, 국화국자죠. 국화가 흩어졌다 했어요. 여기서 국자를 보시면 이 풀초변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꽃이나 풀에 관련된 글자임을 알 수 있겠고요. 요 중간에 쌀포자가 있죠. 예, 소나기로 싸 앉는 모양이죠. 그 속에 있는 게 쌀 밑자예요. 그래서 손에 쌀을 이렇게 쥐고 있는 모양. 그래서 꽃 중에 그런 모양이 바로 국화다 해서 요 국화꽃 국자가 된 것입니다. 예, 국화꽃이 흩어지니, 그래서 국화꽃이 흩어졌다는 것보다도 국화가 오물려 있는 게 피는 모양이 마치도 한 떨기 황금 같구나 해서 어, 가을에 피는 노란 꽃을 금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옥이며 금이며 이렇게 표현한 걸 보면은 궁궐의 아름다운 정경을 묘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앞에 십구 절은 하서 김인후 선생이 백년초회에 이렇게 두 글자를 더 넣어서 칠언구시로 했는데요. 한번 읽어보죠. 노응수류 천사옥 해서요. 이슬이 맺혀지니 어디에? 수류죠. 예, 수, 늘어질 숫자죠. 예, 유자는 버드나무 유자. 저 요, 요 토끼 묘자는 버드나무 가지 늘어진 모양을 형상화한 글자라 그랬죠. 그래서 늘어진 버드나무에 맺혀 있는 이슬은 천사옥, 예, 천사, 천 가닥의 줄이죠. 예, 천 가닥의 줄에 깬 구슬 같다.
그래서 이슬이 구슬 같다고 표현한 것이죠. 예, 요거랑 대꾸가 되는 걸 마저 읽어보면 일영 장강 만경금. 그래서 일영 해가 비치다. 어디를? 장강. 예, 양자강을 말하죠. 그 햇빛 비치는 장강의 그 출렁거리는 물결은 마치도 만경, 경자가 밭이랑 경자죠. 그래서 바다에 굽실굽실 물결 치는 모양을 밭이랑이라고 표현한 것이에요. 햇빛 비친 그 물결이 금색으로 반짝거리는 모양을 밭이랑의 금 같구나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옥과 금으로 이렇게 짝 이렇게. 그래서 제가 왜 이 화서 김인후 선생의 칠언고시를 소개를 드리냐면요. 이 시작법에 있어서 우리가 시를 지을 때 그냥 무조건 시를 지으려고 하면 어렵죠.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일단 이 훌륭한 시를 놓고 그것을 가지고 내용적으로 확산시키거나 혹은 글자를 바꿔보거나, 예, 그리고 글자를 더 해보거나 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시구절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런 방법을 익히라는 뜻에서 이 하서 선생의 시구절을 소개해 드리는 것임을 참고하세요. 예, 다시 해보면요. 노옹 천편옥, 이슬이 맺히니 천조각의 옥구슬 같고 국산 일총금, 국화꽃 피니 한떨기 금 같구나. 노옹수류 천사옥, 늘어진 버들가지에 맺힌 이슬은 천줄의 실에 깨어있는 옥구슬 같고 일영장강 만경금, 장강의 햇살 비치니 만이랑의 금 같구나. 이 해석도요, 앞뒤를 바꿔가면서 해석을 해보셔요. 그러면 의외로 더 좋은 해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십구 절 보시죠. 백접 분분설, 흰나비는 흩날리는 눈과 같고 황앵 편편금, 누런 꾀꼬리는 조각조각 금 같구나. 백접, 흰 백자에 나비접자죠. 나비접자를 보시면 왼쪽에 벌레 회자죠. 벌레충이라고들 하는데 원래는 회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접자는 이제 벌레와 관련된 글자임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 요 옆에 이게 낙엽 엽자입니다. 납작한 모양의 엽자예요. 그래서 벌레 중에 나비가 날개를 접으면 납작하잖아요. 해서 이 나비 접자입니다. 그래서 백접하면 흰 나비죠. 예, 그 다음에 분분해서요. 요 분자를 보시면 실사에 나눌 분자죠. 예, 실이 다 갈래갈래 끊어진 모양입니다. 그래서 분분하다 하면은 아주 작은 가루 같은 것이 휘날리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흰나비가 막 날아다니는 모양이 마치도 눈이 흩날리는 것 같다 해서, 예, 흰나비는 흩날리는 눈이요.
황앵 편편금, 예, 누를 황이죠. 앵은 앵무새 앵자예요. 요 앵무새 앵자를 보시면 위에 불같이 좀 반짝거린다고 해서 불화자를 놓고 여기 세조자가 뜻이죠. 예, 새는 새인데 불빛이 반짝거리는 것 같은 누런 색을 지니고 있다고 해서 예, 누를 황, 예, 앵무새 앵자입니다. 그래서 황앵하면 누런 앵무새는 편편, 조각조각이, 예, 요 분분과 같은 첩어입니다. 같은 글자를 반복해서 쓴 것을 첩어라고 해요. 예, 그래서 편편이, 이것도 조각조각, 예, 금이로구나. 요 시도 하서 선생이 이렇게 두 자씩을 더 넣어서 칠언구시로 썼습니다. 보시죠. 화간전무 분분설, 꽃 사이에서 춤추는 나비는 흩날리는 눈 같고, 유상앵비 편편금, 버드나무 위에 날아다니는 앵무새는 조각조각 금 같구나. 화간과 유상, 장소를 넣습니다. 화간, 꽃 사이에 접무, 나비가 춤추니 그 모양이 마치도 분분설 같구나. 흩날리는 눈 같고, 유상, 버드나무 위에서 앵비, 앵무새 날아다니니 그 모양이 마치도 편편금, 조각조각이 금 같구나 해서 이렇게 발전시킨 시죠. 한시 짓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글자를 더해보거나 빼거나 혹은 바꿔보거나 하면서 지어보세요. 다음 십구 절입니다. 동심화의라, 골이 깊으니 꽃 피려는 뜻이 없고, 산접 수성유, 산이 중첩되어 있으니 물소리도 그윽하여라. 동, 고을 동자죠. 삼청동, 상암동 할 때 동자예요. 옛날에 산과 산 사이에 그 물 흐르는 그 부분에서 모여 살기 때문에 요 모든 문명의 발상지는 물 가까운 곳에 있죠. 그래서 물 수변이 있고요. 동, 함께 동자예요. 물 근처에서 사람들이 모여 산다 해서 동네 동자도 되고요. 예, 동심, 고울이 심, 깊어요. 깊을 심자예요. 요 깊을 심자는 요 왼쪽에 물 수변이 있고 요 옆에 있는 것은 점점 밑자인데요. 요 위에가 동굴 혈이에요. 그리고 아래가 이 나무목은 불화자를 이렇게 나무목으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깊은 동굴 속에 횃불을 들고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들어간다 해서 점점 밑자예요. 그래서 물 속에 점점 들어가면 깊지요. 예, 그래서 깊을 심자가 된 것입니다. 예, 동심하면 골이 깊으니, 아주 산골 속이에요. 골이 깊으니, 그러니 화의라 해서요. 꽃의 뜻이에요.
꽃의 뜻이 라, 게으를 라자입니다. 이 라자를 보시면요, 마음 심자가 들어가죠. 뜻을 말하겠고, 요 옆에 의지할 뢰자인데요. 가운데 있는 게 묶을 속자죠. 그리고 오른쪽이 등에 짐을 질 부자인데, 등에 짐을 진다는 의미 속에는 어긋난다, 배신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묶는 것, 뭔가를 다짐을 하고 약속을 하고 이런 것을 배신하는 마음이에요. 그것이 게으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기가 마음을 다잡은 것을 어기는 마음, 그것이 게으른 마음이에요. 우리가 몸 따로 마음 따로라는 거 있죠. 마음에서 하고자 하는 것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게으른 거잖아요. 예, 그래서 게으를 라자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제가 일전에 토굴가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나옹화상의 나자가 요 나자입니다. 나옹, 게으른 늙은이라는 의미인데, 그것은 나옹화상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게으름이라는 것은요, 다 생각하기 나름이죠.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일수록 자기는 게으르다 그래요. 그런데 게으른 사람일수록 내가 얼마나 부지런한데 <laughs> 그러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예, 이 한자는요, 뜻글자이기 때문에 그 속에 뜻 해석이 무한합니다. 예, 그 문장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고 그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늘천 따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요, 가장 일차원적인 해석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 안에서 얼마든지 해석을 확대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꽃이 게으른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뭔 뜻인지, 예. 꽃의 본분이 뭔가요? 예. 활짝 피는 것이 꽃의 의무죠. 그렇죠? 그런데 동심이에요. 고울이 굉장히 깊어요. 깊으니까 춥겠죠. 예, 날이 추워요. 세상엔 다 봄이 왔는데 이 고울이 깊은 곳에는 아직 추워요. 그늘이 지고 산이 깊어서 햇빛을 받기가 어렵죠. 때문에 이 꽃이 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이 꽃은 겨울이에요. <laughs> 그래서 꽃이 게으르다, 꽃 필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의미죠. 그 다음에 산첩 수성유 해서요. 산, 첩, 아까 첩어라는 말씀 드렸죠. 여기서 분분이라든가 편편이라는 것이 첩어라고 했는데 그것이 첩, 중첩돼 있다. 산이 산 너머 또 산이 있고 산 옆에 또 산이 있고 이것을 중첩되어 있다. 거듭거듭 폭에 있다 해서 요 모양이 쌓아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산첩, 산이 중첩되어 있어 산 넘어 산 이렇게 돼 있다 보니 수성유예요. 물소리가 유, 아주 그윽하구나. 이건 왜 그럴까요? 그 물소리가 눈앞에서 칼칼칼칼 흐르고 있는 소리하고, 예, 이 물소리가 여러 산을 거치고 거치고 돌고 돌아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여과된 소리죠. 그래서 그윽하다고 한 거예요. 시각적인 문화, 뭐 입맛의 문화, 여러 문화가 있는데 동양에서도 안이비 설신의의 그 복이 각각이 있는데 이복, 귀의 복이 가장 가지수가 많아요. 최고의 감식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소리와 시끄러운 소리를 구분하는 것이 귀의 문화가 눈으로 아는 것보다 이 귀로 아는 것이 훨씬 수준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궁이에서 나무가 타는 소리를 듣고서 아, 저 나무로 악기를 만들면 아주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아는 그런 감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눈앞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여과된 소리, 네, 그것은 이제 품격 있는 소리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산의 골을 돌고 돌아서 들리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 물소리가 아주 그윽하다. 이십구 절은 어디서 발췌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은일자가 지은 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다시 보면요. 동심화의라, 예, 골이 깊으니 꽃이 필 생각을 안 하고, 산첩 수성류, 산이 중첩되어 있으니 물소리도 그윽하구나. 예, 다음 십구 절 보시면요. 빙해 어초약 풍화 안욕귀, 얼음이 녹으니 물고기가 뛰기 시작하고 바람이 따뜻하니 기러기가 돌아가려 하네. 빙해, 얼음 빙자죠. 풀해, 얼음이 풀어졌다 하면 얼음이 녹았다는 거죠. 예, 빙해, 얼음이 녹으니 어초약, 예, 물고기 어자, 초, 처음 초, 비로소, 약은 뛸 약이죠. 비약하다 그러죠. 한 번에 휙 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얼음이 녹으니 이제 물고기가 이제 드디어 마음껏 뛰노는 때가 된 거죠. 봄이 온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가 뛰기 시작하고, 풍화 안욕귀, 풍화 바람이 화 온화하니 따뜻하니 안 기러기 안자죠. 기러기가 욕귀, 욕 뭐뭐 하고자 할 욕자죠. 귀 돌아갈 귀, 돌아가고자 하는구나. 기러기는 다른 새들에 비해서 믿을신, 예절예, 그리고 절개, 지혜의 덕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어, 왜냐하면은 기러기는 암컷과 수컷이 사이가 좋대요. 그래서 우리 전통 혼례할 때에도 그 나무로 만든 기러기, 목 아니라 그러죠. 나무로 만든 기러기를 그 서로 전하는 그런 의식도 있고요. 그리고 기러기들이 브이자로 줄 서서 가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것을 보고 위에 있는 형제들이 가는 것 같다 해서 안항 혹은 안행이라고도 말하잖아요.
예, 그래서 기러기는 서열이나 질서를 상징하는 그런 새로 일컬어집니다. 어쨌든 겨울이 지금 끝나고 봄이 오고 있잖아요. 얼음이 녹으니 물고기가 뛰기 시작하고 따뜻한 봄바람이 부니까, 예, 기러기가 선선한 곳으로 떠나려고 하는 거죠. 비로소 봄이 돼서 이 자연 풍경이 바뀌는 모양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추구시 읽어보셨습니다. 예, 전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원수 연천벽, 멀리 흘러가는 물은 하늘 다 푸르고 서리 맞은 단풍은 해를 향해 불도다. 산토 고윤월, 산은 둥근 달 하나를 토해내고 강함 만리풍, 강은 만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머금고 있네. 노웅 천편옥, 이슬이 맺히니 천조각의 구슬이요. 국산 일총금, 국화꽃 피니 한떨기 금이로구나. 노웅수류 천사옥, 이슬이 늘어진 버들가지에 맺히니 천사례의 옥구슬 같고 일령장강 만경금, 햇살이 장강에 비치니 만이랑의 금 같구나. 백접 분분설, 흰나비는 흩날리는 눈과 같고 황앵 편편금, 누런 꾀꼬리는 조각조각 금 같구나. 화간전무 분분설, 꽃 사이에서 춤추는 나비는 흩날리는 눈 같고 유상앵비 편편금, 버드나무 위에 날아다니는 앵무새는 조각조각 금 같구나. 동심화의라, 골이 깊으니 꽃 피려는 뜻이었고 산접 수성유, 산이 깊으니 물소리도 그 가여라. 빙해 어초약, 얼음이 녹으니 물고기가 뛰기 시작하고 풍화 안욕귀, 바람이 따뜻하니 기러기가 돌아가려 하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좋은 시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